지호는 미래에 무슨 일을 하며 살아가게 될까 고민했어요. 책과 인터넷으로 직업에 대해 살펴보았어요. 하지만 지호는 우리 지역 직업인의 모습을 실제로 살펴보고 싶었어요.
다양한 직업인을 만나고 싶어.
지호는 지역사회로 나와 둘러보니 다양한 직업인들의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었어요.
다양한 직업들이 있구나. 직접 가보자.
지호는 우선 땡땡전자와 소방서에 먼저 방문했어요.
어떤 직업들이 있을까?
지호는 땡땡전자에서 컴퓨터로 일하는 사람과 물건을 함께 조립하고 있는 사람을 봤어요. 지호는 소방서로 이동했어요. 소방서에서 소방관이 소방호스를 정리하는 모습을 봤어요. 마침 길가에서 쓰레기를 수거하는 환경미화원도 만났어요. 이제는 병원이 보이네요. 지호는 병원에서 의사, 간호사, 진료를 접수하는 직원을 만날 수 있었어요. 그들은 무척 친절했어요. 병원 옆의 농장에서 작물을 재배하는 재배원을 볼 수 있었어요. 지호가 사는 아파트로 가볼까요? 지호가 친절한 경비 아저씨와 인사하네요. 소중한 택배를 운송해주는 택배기사도 보여요. 지호는 근처 상가 건물로 갔어요. 일 층에서 바리스타로 일하는 다은이 어머니가 보이네요. 이 층 레스토랑에는 지호가 좋아하는 음식점 접객원을 만날 수 있었어요. 삼 층에는 치과 의사가 환자를 진료하고 있어요. 지호는 엄마와 함께 자주 가는 마트를 가봤어요. 마트에서 계산대 수납원이 보이네요. 마트 앞에서 임신한 손님을 도와주는 택시 운전원도 보여요. 마지막으로 지호는 교통정리를 하는 경찰관에게 가봤어요. 그 경찰관은 지호의 아버지였어요. 멋지게 일하는 아버지에게 반갑게 인사했어요.
아버지는 어떤 일을 하고 있어요?
아들, 아빠는 사람들이 안전할 수 있도록 교통정리를 하고 있단다.
지호는 집으로 돌아가 오늘 만난 직업인들을 다시 떠올렸어요. 그리고 더 다양한 직업의 종류와 정보를 탐색해보고 싶어 했어요.
내 주변에는 정말 다양한 직업이 있구나. 나도 멋진 직업인이 되고 싶어.
우리 함께 직업의 세계를 탐색해볼까요?